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자, 시각 T에서의 위치가 나와 있죠. 점 P의 속력이 최소가 되는 순간 그때의 속도를 구하는 거야. 속도는 자, 편의상 V라고 할게요. 엄밀히 말하면 이제 벡터를 배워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쓰거든요. 벡터는 기하 과정이라서 모르는 사람이 있을 건데 그냥 속도라 생각하시면 되고, 속도는 dx dt, dy dt가 되고, 따라서 x를 t에 관해서 미분, y도 t에 관해서 미분하시면 되겠죠. 자, dx dt는 2가 되고요. Dy dt, 자, 미분하면 t 마이너스 t분의 1이 된다, 맞지? 그래서 속도는 이제 좌표로 표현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고, 속력이 최소가 되는 순간, 속력은 절대값 생각하시면 되고, 속력 따라서 dx dt의 제곱, 즉 4 더하기 dy dt의 제곱 t 마이너스 t분의 1의 제곱이 됩니다. 루트, 자, 전개를 하는 거죠. 4 그대로 두고 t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t제곱분의 1인데, 당연히 이 녀석은 t제곱 더하기 2 더하기 t제곱분의 1이란 말이야. 자, 얘를 전개했을 때 이 형태야. 그러면 이 부호만 다르잖아, 맞지? 당연히 이 플러스가 되겠죠, 얘가. 그렇기 때문에 루트 t 더하기 t분의 1의 제곱이 되고, t 양수이기 때문에 t 플러스 t분의 1이 나옵니다. 속력이 최소가 되는 순간 양수이기 때문에 산술평균, 기하평균 생각하셔야 돼요. 따라서 크나 같습니다. 두 배의 루트의 곱보다는 기하평균보다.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약분되어 버리면 이 녀석은 항상 2보다는 크나 같으니까 지금 최소가 되는 순간의 속도인데, 즉 2일 때란 말이야. 그거는 는 맞지? 등호 성립할 때란 말이야. 그거는 t하고 t분의 1이 같은 순간입니다. 따라서 양수 t는 바로 1 될 때고, 그러므로 정답은 t가 1인 순간에 바로 속도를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2,0이 정답이 되겠네요.